안녕하십니까. 네이버 카페 주식강의실의 핑크캣입니다. 오늘의 강의는 일목균형표 사용법입니다. 일목균형표를 어떻게 사용해야 잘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목균형표를 사용할 때 가장 특징인 구름대부터 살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구름대는 기간값을 오십이 일이라는 가장 큰 기간값을 사용하기 때문에 큰 그림에서부터 기간값을 점점 이십육 일, 구 일로 줄여가는 방식으로 일목균형표를 이해하면 좀 편리합니다. 큰 그림에서부터 점점 자세하게 미세하게 찾아 들어가는 방식이죠. 이 구름대를 기준으로 현재 주가가 상방 쪽에 위치하고 있느냐 하방 쪽에 위치하고 있느냐를 구분하는 것이 가장 기본 사용법이 됩니다. 이 상방으로 있을 때는 상승, 하방에 있을 때는 하락이라는 기준이 됩니다. 오십이 일이라는, 오십이 일이라는 기, 긴 기간 동안에 전체적으로 상승하고 있다 그러면 장기 상승 구간이 되죠. 여기처럼 짧게 짧게 등락을 할 때는 장기 상승이나 장기 하락을 보여주지 못하지만 이렇게 장기 하락을 보일 때는 구름대 밑에 반드시 구름대 밑에 위치합니다. 라고 저는 상승할 때, 상승할 땐 구름대 위에, 하락할 땐 구름대 밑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자신이 주식, 주가를 여기서 진입할 수도 있고 이쯤에서 진입할 수도 있고 또 재반등하는 여기서 어디에선가 진입을 했겠죠. 상승 쪽으로, 상승 쪽으로 진입을 했을 텐데 이 상승의 진입이 끝은 어디냐? 구름대 안에 갇히는 이 시점입니다. 구름대 안에 갇히는 이 시점까지 홀딩하고 최종적으로 여기서 모든 것을 정리하게 됩니다. 하락에 베팅하는 경우에는 음, 뭐 이렇게 빠져나가는 것을 보고 들어갔을 때 정리하는 지점이 여기가 되겠죠. 예, 여기가 됩니다. 요렇게, 어, 진행을 하는 것이죠. 우리는 오십이 일 구름대를 만들고 있는데요. 오십이 일 구름대에서 이것을 절반 가격인 십삼과 이십육으로 수정해 보겠습니다. 십삼과 이십육, 그렇죠? 이렇게 십삼과 이십육으로 수정해서 확인을 해보면 음, 이렇게 바뀝니다. 자, 조금 더 짧은 매매가 필요하다고 하면 여기서 올라가는 이 지점 또는 반등하는 이 지점에서 들어갔을 때 어디서 정리합니까? 이쯤에서 정리하게 되네요. 아까는 여기 어디서 정리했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정리하게 됩니다. 이게 기간값을 자기가 자기 매매에 본인의 매매에 맞게 본인의 매매에 맞게 음, 정리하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다시 또 구름대 위로 올랐으니까 또 진입했다가 구름대 안으로 들어오는 여기까지 이렇게 실질 수익을, 실전 수익을 잡아갑니다. 예. 기간값은 여기서 또 올라가죠. 여기서 올라가니까 여기서 매도하고요. 여기서 올라가니까 여기서 매도, 아, 여기서 매도하네요. 이거 갑자기 급락이 생겨서, 어, 이 수익분을 다 까먹었네요. 음. 올라갔다가 다시, 음, 뭐 여기는 본청 정도 진입자리에서 도로 마감하게 되고요. 여기 올라갔다가, 그러니까 이렇게 흔들리는 부분에서는 다 거의 거의, 음, 진입가격 근처에서 그냥 다 정리하게 됩니다. 여기는 뚫지 못했으니까 안 되고요. 음, 여기는 하방으로 뚫었네요. 하방으로 뚫었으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가져갑니다. 일목균형표가 어떤 특별한 아주 신기방기한 기능을 가진 보조지표는 아닙니다. 뭐 혹자는 그렇게 말하지만 이것은 그냥 단순하게 평균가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평균가를 정리해 놓고 정리해 놓고 그걸 앞으로 밀고 뒤로 밀고 해서 그 보조 차트를 그려놓은 것이기 때문에 음, 아주 신기방기한 그런 기능은 사실은 없습니다. 좀 과장된 표현들을 하고 있는데 기본적인 것, 아주 기본적인 것, 구름대만 놓고 봤을 때 구름대를 돌파하는 지점에서 들어가서 구름대가 깨지는 이 지점까지 음, 수익 구간으로 잡는다. 이게 가장 기초 기본입니다. 이 기본에서 크게 벗어나는 일은 없습니다. 예. 따라서 뭐 굉장한 것을 일목균형표를 기대하고 찾아보는 것은 조금 욕심이 있다고 해야 되나요? 뭐 그런 의미가 됩니다. 특히나 이렇게 흔들리는 구간 이 안에서는 일목균형표를 사용하게 되면 일목균형을 사용하게 되면 뭐 손실이 누적됩니다. 아, 바로바로 뭐 손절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음, 어, 이렇게 흔들리는 구간, 뭐 다른 보조지표도 마찬가지죠. 일목, 특히나 일목균형표는 이런 구간에서 거의 손실이 발생합니다. 구름대의 또 하나의 특징은 음, 이 구름대 안에 들어있는 이 가격들, 이 가격들 여기에 들어가 있죠. 여기도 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들어가 있는 가격이 있을 때에는 이 가격들은 모두 버리는 값으로 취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왜 버리는 값이 되느냐? 버리는 값이라는 의미는 음, 간단합니다. 예. 여기서부터 이게 오십이 일간의 오십이 일간의 어, 고저값의 최고고, 요거는 이십육 일간의 구 일과 이십육 일간의 에, 평균값의 최, 최고 최저값입니다. 예, 평균이죠. 최고 최저값의 평균인데 이것이 구름대로 표시되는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이십육 일과 오십이 일 사이의 값은 어, 어떻게 변할지 어, 확정하기 어렵다라는 의미로 해석하시면 좋습니다. 따라서 이, 이 구름대 안에 들어있는 주가는 내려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다. 아, 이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구름대를 표시해 놓은 겁니다. 예.
물론 구름대 밖에서도 주가의 등락은 계속 음, 발생합니다. 이렇게 어, 계속 반, 반, 나오는데 이 구름대에 끼게 되면, 일단 이 구름대 사이에 끼게 되면 이것이 이런 식으로 반락을 할 수 있는 기본 신호가 신호이기 때문에 이 값에서 계속 홀딩하거나 하지 말라는 의미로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물론 여기 반등했어요. 여기도 반등해주고 어, 빠져나오지 못했죠. 여긴 좀 빠져나왔는데 다시 반등했고요. 예, 세밀하게 어, 좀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예, 일목균형표로 아주 세밀하게 정확하게 지점까지 찾아간다는 것은 조금은 어렵고 큰 그림을 보시라고 했어요. 음, 여기 반등을 했고요. 음, 여기 등락을 하다가 결국에는 이쪽 구름대 안에서 밑으로 빠져나가서 큰 추세의 반전을 일으킵니다. 이게 여기서 이렇게 해서 반전해서 내려갈 수도 있고요. 여기서 또 여기서 이렇게 반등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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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등했지만 여기서 내려왔을 때 여기서 또 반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전할 가능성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었는데 결국에는 세 번째 가서 반전을 했네요. 음, 따라서 이 구름대 안에 있을 때에는 음, 음, 값을 버렸다가 여기서 정리하고 여기서 정리하고 여기서 다시 한번 진입해서 뭐, 음, 뭐 좋으면 여기서 팔고 아니면 그냥 손절하고 어, 그냥 올라갔다 바로 내려왔기 때문에요. 음. 이렇게 보시는 것을 큰 그림으로 보시고 어, 구름대 안에 있는 값들은 음, 사용하지 않는 것으로 예, 이렇게 보시면 보다 더 조금은 음, 더 리스크를 줄여가면서 어, 줄여가면서 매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구름대에 대해서 이렇게 기본적인 분석 사용법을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이제 음, 하나 더 올리겠습니다. 기준선이 있습니다. 기준선. 음, 이 기준선을 같이 올려볼게요. 올려놓고 보면 어떠한 그림이 보인, 보입니까? 이 그림은 이게 구름대인데요. 이게 구름대. 구름대 위에 기준선이 이렇게 안착하고 상승으로 유지하고 있으면 이 주가는 영락없이 올라갑니다. 예, 영락없이 올라가게 돼 있어요. 음, 어, 앞전 강의에서 말했듯이 이건 이동평균선과 흡사하고 이동평균선이 올라가고 있으면 상승 중이라고 했고, 꾸준하게 이동평균선이 꺾일 때까지, 음, 이동평균선이 꺾일 때까지 따라갈 수 있다 그랬는데 그것과 또 동일합니다. 여기서 기준선이 한 번도 안 꺾이고 쭉 올라와 줬어요. 근데 여기서 기준선이 꺾이죠? 음, 기준선이 꺾입니다. 그럼 여기가, 어, 여기가, 여기가 이제 정리하는 지점이 됩니다. 아까는 구름대를 돌파해서 여기 구름대 들어오는 여기였는데 기준선을 이용하다 보니까 기준선을 돌파하는, 어, 돌파하는 이 지점, 음, 돌파는 여기서 했네요. 기준선 돌파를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수익이 됩니다. 구름대를 이용하는 것보다 조금 더 수익이 커지고 있는데 이건 커질 수도 있고 적어질 수도 있습니다. 음, 지금 요 구간만 설명하다 보니 그렇게 된 것이고요. 다시 지우고 다시 한번 보면은 기준선을 돌파해서 여기 돌파했죠. 예, 돌파한 선에서부터 뭐 중간에 여기서 끊어줄 수도 있고요. 이게 깨지고 있으니까, 어, 뭐 근데 확실하게 아직 안 깨졌기 때문에 홀딩 한다고 한다 그러면, 음, 최대, 예, 최대 수익 구간을 잡으면 여기서 여기고요. 구름대에서는 여기서 여기 돌파한 지점 여기죠. 여기 돌파해서 여기 들어가는 지점 여기, 이렇게 수익 구간을 잡아줄 수도 있고요. 음, 어느 것이 더 좋은지는 본인이 자꾸 연습해 보면서 종목에 맞춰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대신에 중요한 포인트 하나는 이 구름대가 있는데요. 구름대 위로 이렇게 기준선이 안착을 하고 올라서 줘야 됩니다. 예. 이 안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예. 여기 어디서 볼까요? 여기 이렇게 흔들리는 구간, 여기 자꾸 버리는 구간인데도 불구하고 설명이 들어가는 게, 음, 지금 이 구름대가 여기 이렇게 걸쳐 있는데요. 구름대 안에서 이 기준선이 나가지도 못하고 들어가지도 못하고 이 갇혀 있습니다. 예. 이러한 형국이 보일 때는 다 버린다. 예. 값을 사용하지 않는다. 캔들도, 캔들도 음, 구름대 안에 갇혀 있고, 어, 이동평균, 아니, 그, 저, 평균값, 기준선 평균값도 이렇게 갇혀서 오도 가도 못할 때는 반드시 버려라. 아, 반드시 버려라. 여기서는 좀 빠지고 있는데요. 여기는 급하게 하락했다가 급하게 다시 올라가는 바람에 어디서 진입을 했던 뭐 손절이 나왔겠죠. 예, 손절이 나왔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 버리고, 이런 구간은 어쩔 수 없이 손절을 해야 되는 구간이고, 뭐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됩니다. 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구름대가 있을 때 구름대 위에 캔들이 올라선다 해서 어, 무조건 진입하는 그 방식은 아니고요. 음, 기준선도, 기준선도 같이 구름대 위로 올라섰을 때야 진정한 상승 구간으로 인정한다. 아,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예. 여기서 보면, 여기서 뭐 어디 다른 곳에 한번 볼까요? 다른 곳에 보면 여기서도 기준선이 올랐었죠? 어, 여기에 올랐으듯이 여기도 구름대 위로 기준선이 올랐습니다. 이게 리스크 없는 진입 구간이 됩니다. 예, 여기 빠져나가는데 여기는 죽는 구간이라고 그랬죠. 여기도 버리는 구간. 음, 여기 또 하방으로 매도할 때는, 음, 구름대 밑으로, 어, 이 구름대 밑으로 기준선이 빠져나갑니다. 이럴 때는 안전한 진입이 된다라는 거예요. 리스크가 적은 진입이 된다. 여기서 시작해서 뭐 여기 어디서 팔든 아니면 구름대까지 들고 가든, 음, 이거는 본인의 선택이고요. 음, 이렇게 왔다가 여기서 구름대 근처까지 왔다가 아니면 구름대 안에 있다가 이렇게, 어, 다시, 음, 재발락할 수도 있으니까 기다려 보실, 뭐 짧게 파시는 분은, 짧게 매매하시는 분은 여기서 정리하고, 길게 매매하시는 분은 여기까지 기다렸다가 여기 가서 매도하게 되죠. 음, 청산하게 됩니다. 예, 이렇게 기준선이 있음으로 해서 구름대 위에 기준선이 하나 더 있음으로써 조금 더 안정적인 분석이 된다. 예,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선을 하나 보겠습니다. 그 다음 선은 전환선, 구 일짜리 전환선입니다. 구 일 동안의 최고가와 최저가의 평균값이죠. 중간값입니다. 전환선을 보면, 전환선을 보면, 음, 이번엔 이십육 일보다 더 빠르게 캔들 쪽에 붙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캔들하고 매우 가까워서 조금 확대를 시켜 볼게요. 음.
이렇게, 예, 됐습니다. 요 캔들을 보면 우리가 음, 다시 복습 한번 할게요. 구름대 위에, 구름대 위에 전환선이 올라서야 된다고 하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였죠. 근데 이번에 보면 전환선도 역시 기준선 위로 올라와야 됩니다. 예, 기준선 위에 있을 때, 기준선 위에 있을 때야 비로소 진정한 상승 구간이 된다. 조금 더 세밀한 분석이죠. 예. 이때 뭐 아주 짧게 매매하시는 분은 이런 데서 팔아야 되는, 청산해야 되는 지점이 또 나타납니다. 이런 구간에서는 거래하지 말아야 되는 구간이고요. 음, 이렇게 돌파하고 올라갔을 때 여기서 판, 여기서 청산하게 되는, 이렇게 짧은 매매를 할 때는 이렇게 짧은 기준이 필요할 수도 있겠죠. 음, 너무 짧은 매매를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보면 여기는 뭐 좋네요. 이렇게 크게 올라가고요. 또 이렇게 이 전환선으로만 봤을 때 이 구 일짜리 전환선은 너무나 빠르기 때문에, 예, 너무나 빠르기 때문에 제 기준으로는 너무나 빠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쫓아가면서 매매를 하지 마시고요. 매매를 하지 마시고요. 구름대 위에 기준선이 올라서듯이 기준선 위에 전환선이 있으면 음, 그것은 안정된 상승 구간이고 수익 구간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거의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준선과 전환선 사이의 관계를 볼까요? 여기서부터 여기가, 여기가 이제, 음, 전환선이, 어, 전환선 여기서 올라가진 않네요. 이게 아니고요. 자세히 살펴볼게요. 여기, 여기서 올라가죠? 예, 양봉으로 여기서 뚫고 올라갑니다. 예. 여기, 어, 기준선과 전환선이 크로스 되고요. 양봉이 뚫고 올라갔을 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음, 어딜까요? 어딜까요? 쭉쭉쭉 따라가 보겠습니다. 전환선이 기준선을 다시 하, 아래로 하락 돌파하는 지점, 여기, 여기, 여기죠. 음, 여기까지가 수익 구간으로 잡아줄 수 있습니다. 이 전환선은 너무 빠른 선이기 때문에, 너무 빠르기 때문에 이것과 전환선과 캔들을 직접 비교하면 너무나 리-, 음, 음, 매매 횟수도 많아지고, 매매 횟수도 많아지고, 뭐 또 특이하게 뭐 이렇게 샀다 팔았다 하는 그런 과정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환선과, 전환선과 기준선이 서로 크로스하고, 크로스를 시작해서 크로스를 끝낼 때까지 구간을 수익 구간으로 이렇게 잡아볼 수 있습니다. 이 수익 구간을 잡았을 때 양봉으로 뚫고 올라가는 이 지점에서, 음, 진입을 해서 음봉으로, 음봉으로 하락하는, 음, 음봉으로 하락하는 여기 이거죠. 음, 크로스 한 걸 보고 음봉으로 다시 빠져나가요. 그럼 여기 어디, 여기 어디쯤에서 정산하는 이런, 이렇게 보시는 것이 조금은 더 매매를 수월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음. 이것과 연결돼서 위에서도 보면 여기서 다시 cross up에서 올라가죠. 어, cross up에서 올라가고 양봉이 또 나오고요. 어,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아하, 크로스가 끝날 때까지는 홀딩할 수 있고, 홀딩할 수 있고 안정적인 매매가 되겠구나. 여기서 크로스가 일어납니다. 아, 여기까지, 여기 어디까지? 음, 여기서 그러니까 즉 이 양봉 보고 들어갔으면, 음, 여기 음봉 보고 파는 거죠. 음, 음, 이렇게 정해주면 어, 조금 더 어, 아까 구름대와 기준선을 볼 때보다도 전환선이 하나 더 있음으로 해서 음, 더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구름대, 기준선, 전환선 이렇게 세 개가 합해서 하나의 세트를 이루고 있습니다. 일목균형표에서의 해석 방법은 이동평균선과 일치합니다. 예, 따라서 이동평균선의, 이동평균선의 분석법을 익혀 놓으시고, 아니면 또 또는 일목균형표에 이해를 하시고 보시면 다들 비슷비슷합니다. 예, 같은 분석에서 이해하기가 조금 쉽습니다. 예. 지금 전환선과 기준선을 다시 지우고요. 이동평균선을 올려볼게요. 음, 이렇게 이동평균선을 올려놓고 보면, 아, 이동평균선도 기간을 맞춰줄게요. 이십육 일하고 기간이는 오십이로 맞춰보겠습니다. 이게 뭐 딱 맞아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 음, 아니지만 이렇게 비슷하게 놔볼게요. 음, 이렇게 비슷하게 놓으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음, 아, 이십육과 팔이네요. 이십육과 팔이죠. 아까, 아, 구였죠. 구. 아, 자, 하다 보니까 자꾸 헷갈리네요. 이십육과 구. 어떤 현상이 벌어집니까? 음, 똑같은 분석 방법이 해결, 시작됩니다. 여기 크로스에서 올라가죠. 크로스에서 다운합니다. 아까 여기나 여기나, 예, 이동평균선 분석법이나, 예, 이동 분석법이나 전환선 기준선 분석법이나 동일합니다. 예, 예, 완전히 동일해집니다. 이 구름대 위에, 이 구름대 위에 당연히 이 두 선이 있어야, 두 선이 다 같이 존재하고 있어야, 이 구름대 위에 있어야, 음, 어떻게 보면 이 구름대도 큰 장기 이동평균선 값과 같을 수 있습니다. 예, 장기 이동평균선과 같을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이 구름대 위에 이동평균선이 두 개가 있어야 되고, 어, 두 개가 있어야 되고, 짧은 것이 위쪽에 있어야죠. 음, 그래야 상승이죠. 예. 요거는, 음, 정배열이죠. 여기 이거부터 시작해서 두 번째, 세 번째까지 정배열입니다. 정배열 구간은, 정배열 구간은 누가 뭐라고 그래도 이거는 수익 구간입니다. 예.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정배열을 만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주가가 하락을 시작하면 정배열이 같이 깨져요. 음, 그래서 정배열이 끝, 정배열이 시작돼서 정배열이 끝나는 여기까지 수익 구간입니다. 아, 이거는 일목균형표로 보나 이동평균선으로 보나 똑같은 논리의 이론의 분석 방법입니다. 다시 일목균형표로 돌아와서요. 이번엔 후행 span을 살펴볼 텐데요. 후행 span을 그려놓고요. 전환선 기준선은 일단 잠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구름대만 남겨놓고요. 음.
줄이고요. 어, 이번에는 차트 우측 부분만 확대해서 볼게요. 어, 전환선, 예, 후행 span은, 후행 span은 앞전 구성에서 설명드렸듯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이 그려지지 않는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 저 중간에서 보면 헛갈립니다. 예. 자, 여기 오늘 가격을, 오늘의 가격이죠. 이게 오늘의 가격입니다. 오늘의 가격을 이십육 일 이전으로 뒤로 물려놓은 종가선입니다. 예, 종가선을 이십육 일 뒤로 물려놓은 것, 선이기 때문에 이 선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 후행 span은 다른 보조지표에서는 보지 못하는 뒤로 물리는 이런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이 뒤로 물려놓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후행 span으로 무엇인가를 찾아보는 방법은 뭐 알려진 바에 의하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어, 제 분석에 의, 제 분석은, 제가 느끼는 분석은 따로 특별하게 의미를 주지 않고 있습니다. 단지 지금의 가격이 이십육 일 전의 가격과 어떠한 차이를 보이고 있느냐. 이게 음봉이니까 얘가 종가죠. 얘가 종가인데 종가가 종가선을 여기까지 물려놨으니까 요 값이 되는데 이십육 일 전에 종가는 여, 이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요만큼의 차이가 있죠. 요만큼의 차이가 있습니다. 아, 지금 가격이 이십육 일 전보다 내려갔구나. 음, 내려갔구나. 이거 조심해야겠다. 이런 정도의 경고성, 경고성 가이드, 어, 그 정도 외에는 제 개인적인 분석으로는, 음, 더 특별한 것을 찾기 힘듭니다. 그래서 평소에 후행 span이 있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는 것이지 평소에 후행 span을 잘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후행 span의 궤적을 한번 찾아볼까요? 음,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거. 예. 특별한 이유를 찾지 못하는 이유가 궤적을 찾아보면 지금 후행 span이 보라색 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따라가고 있는데요. 음, 따라가고 있는데요. 이게 주가의 위치하고도 상관이 없고요. 주가의 위치하고도 상관없고 크로스하고도 상관이 없고요. 그리고 뭐 여기 또 크로스가 나고 있는데 이건 올라갔어요. 음. 이게 이렇게 해서 뒷자리로 따라 올라가는데 실제는 여기 요 보라색 선이 안 보입니다. 그죠? 이십육 일 동안 안 보인다 그랬어요. 음. 여기 기준, 여기 기준값, 여기 기준값. 음, 여기서 이게 이만큼 뒤로 물러난 것이니까, 여기서 이렇게 뒤로 물러난 것이니까, 여기서 물러나서 상방으로 간다 한들, 어, 물러난 선에서부터 여기 종가, 음, 물러난 선에서 상방으로 간다 한들, 그 다음에 무엇을 가르쳐 주느냐는 거죠. 어, 음, 저는 여기서 특별하게, 아, 뭐 인터넷 찾아보시면, 음, 여러 가지 분석법이 나오지만 이 후행 span이 의미하는 바를 적당하게 찾아낼 수는 없습니다. 현재 종가 여기, 여기, 여기요. 현재 종가보다, 현재 종가가 이전 이십육 일 종가보다 더 내려갔느냐 안 내려갔느냐 그 정도만 추적할 수 있지, 예. 음, 뭐 가이드성, 가이드성 라인 하나 정도 볼 수 있는 것이지 이걸로 특별한 분석을 할 수 있느냐? 음, 좀 의심이 가는 그런 후행 span입니다. 예.
이 후행 span 사용법에 대해서 음, 오히려 <laughs> 강의를 듣고 계시는 분 중에서 어, 후행 span에 아주 괜찮은 사용법이 있다 그러면 오히려 저한테 좀 알려주셨으면 오히려 감사하겠습니다. 어, 아무리 자료를 찾아봐도 좀 억지성 설명, 설명이 좀 억지스러운 부분만 보이지, 어, 이게 무슨 뭐 어떤 일반 보조지표들은 한 뭐 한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타당성 있는 설명이 나오지 않습니까? 어, 근데 그, 그 정도도 타당성이 있는 설명을 본 적이 없어요. 예, 그래서 후행 span에 대해서 제가 학습이 부족한지 몰라도, 예, 굳이 이것을 사용해야 되느냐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좋은 정보 있으면 댓글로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여기서 팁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 이렇게 우측을 보면, 음, 우측을 보면 이십육 일 동안 앞으로 밀어놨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예, 차트를 뭐 크게 본다 그러면 이 절반이나 낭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낭비하는 것을 없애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려 볼까 합니다. 어, 없애기 위해서는요, 어, 일목균형표를 하나 더 띄웁니다. 똑같은 일목균형표를 두 번 띄웠기 때문에 바뀌는 건 없는데요. 어, 뒤에 올라온, 뒤에 올라온 일목균형표를 라인 설정해서 전 라인을 다 지워줍니다. 예, 다 지워주고요. 지표 조건 설정에 가서 mid period를 오, long period 오 이렇게 고쳐가지고 기본값으로 저장하시면 안 되고요. 확인만 눌러주시면, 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아, 여기서부터 여기 공란이 있죠. 이 공백이 다섯 개만 생깁니다. 예, 다섯 개만 생깁니다. 같은 원리로, 음, 아예 필요 없다, 나는 다섯 개도 필요 없다 그러면 영, 영 해서 확인해주면 완전히, 예, 우측으로 밀착합니다. 예, 음. 그래서 차트를 낭비하는 일은 없어집니다. 예. 예, 요거는 팁이었고요. 음, 이렇게 보니까 또 다르죠? 음, 요 끝에 꼬랑지들이 없어졌습니다. 음. 또 다른 팁, 음, 두 번째 팁입니다. 두 번째 팁은 뭐냐? 이거 지워버리면 다시 여기 스물여섯 개가 뜨죠? 음, 일목균형표를 완전히 삭제해 보겠습니다. 완전히 삭제하고 빈 차트인데요. 음, 빈 차트 안에서 수식관리자로 들어가서, 음, 가격 지표, 가격 이동 평균 있죠. 가격 이동 평균을 복사해서 밑으로 끌어내립니다. 그리고 가격 이동 평균의 이름 명칭을 바꿔줍니다. 여 뒤에 가격 이동 평균 뒤에다가 일목균형표라고, 어, 일목균형표 이름을 여기다 하나 적어줍니다. 그리고 클릭한 다음에 수식 사, 오 라인은 음, 이십, 육십, 음, 백이십, 음, 백이십, 백이십. 어, 숫자가 같네요. 뭔가 다른 거 설명하다가 그렇게 됐나 봐요. 음, 예, 순서대로 그려볼게요. 사십, 육십, 팔십, 백. 이렇게 이동평균선 다섯 개가 그려질 것이고요. 작업 저장에서 수식 검증하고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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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표 조건 설정 요거는 가-, 그, 기간값이 거예요. 이름만 바꿔놓은 겁니다. 예, 일목균형표라고 뒤에 일목균형표만 붙여놓은 거예요. 그리고서 작업 저장하고 수식 검증하고 닫힘하고 닫기 하면, 음, 이 나중에 이 수정된 일목균형표가 어떤 기능을 갖게 되는지 한번 봅니다. 음, 맨 밑에 마이 가격 이동 평균, 음, 좀 확대해 보면 일목균형표라는 이름이 붙었죠. 어, 이걸 클릭해 보면 무슨 현상이 일어나냐면 일목균형표의 특성입니다. 일목균형표는 사 번 수식과 오 번 수식 안에 있는 사 번 수식과 오 번 수식 안에 있는 선 사이를 색상을 칠해줍니다. 음, 색상을 칠해줍니다. 따라서 여기에 지우고요. 라인 설정 일, 이, 삼 번 수식은 색상은 상관없으니까 지워보고요. 팔십과 백 사이에 있는 이 간격을 색상을 이렇게 칠해줍니다. 이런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요건 자동입니다. 예, 자동이고요. 일목균형표라는 이름만 붙여주면 자동으로 사 번 라인과 오 번 라인, 그러니까 요 사 번 라인과 오 번 라인 색, 안에를 색상을 칠해준다는 의미예요. 어. 그리고 지표 조건 설정에 가면 이전에 이동평균선에서 볼 수 없는 지표 상세 정보 표시, 구름대 영역 표시 요 옵션이 붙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거는 키움에서 어, 일목균형표가 갖고 있는 특성입니다. 요것에서 확인을 눌러보면 요 밑으로 우측 밑으로, 음, 우측 밑으로 각 선의 값이 나옵니다. 예, 요렇게 나오는 값을 이용해서 지표 값을 눈으로 직접, 음, 예, 차트에서 그림으로 보이지만 이렇게 값을 직접 표시해 줄 수도 있고요. 사 번, 오 번 안에 색상을 칠해서 이 변화를 확실하게 읽어줄 수도 있습니다. 어, 읽어주는 게 좋죠. 음, 여기 크로스에서 올라가고 크로스에 다운했는데 색상이 싹 바뀌는 걸 알 수 있죠. 예, 어, 봅니다. 색상이 바뀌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수익 구간이다. 예. 금액으로 따지면, 가격으로 따지면 뭐 이쯤에서부터 뭐 여쯤까지가 수익 구간이 되겠죠. 음, 이런 식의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도 아주 활용하기 아주 좋은 팁입니다. 예, 일목균형표 많이 갖고 있는 팁입니다. 자, 오늘 강의는 일목균형표 사용법에 대해서, 기본 사용법이죠. 기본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팁도 두 가지 정도 알아봤고요. 에, 기본 사용법을 넘어서 자세하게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은 이어지는 일목균형표에서 다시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요. 구독 버튼 좀 눌러주시고요. 음, 다음 강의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